아니 근데 세븐틴 안에는 그 엄격한 스포 금지가 있잖아요.
네.
스포하면 3억이다. 근데 얼마 전 천사 정한 씨가 생일 라이브에서 의도된 스포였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휘파람으로 뭔가를 이렇게 하셨어요.
네네. 아, 제가 그렇죠, 그렇죠.
감사합니다.
제가
<laughs> 어떻게 된 거예요? 좀 자세히 듣고 싶어요.
이제 무슨 말을 해야 할까 고민하다 보면 휘파람을 부르는 이런 습관이 있어요.
네.
그러다 부르다 보니까 이제 휘파람을 하면서 하게 됐는데 그때도 딱 그 V앱 끝나자마자 모든 또 저희 뭐 제작팀이라던가 직원분들한테 전화가 오고 <laughs> 다 네, 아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
<laughs> 뭐라고 하시던가요? 뭐라고?
뭐 의도한 건 아니지만 어떻게 캐럿분들 기대하시라고 또
네, 정확히 휘파람이 두 번 나와요. 처음에 이렇게 하다가 어, 어, 어 하고 얼버무리시다가
네.
자연스럽게 딴 거
마치
<laughs> 마치
있죠.
그건 스포가 아니라는 듯 의도로 한 번 더 하신 건가요?
네, 그러니까 맞아요. 제가 스포인데 그러니까 팬분들도 제가 맨날 장난을 치다 보니까 제 말을 잘 안 믿으세요.
<laughs>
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믿으시겠지. <laughs> 어떻게 이제 얼버무려 봤는데 네, 이제 몇 분은 뭐 눈치채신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고 하셨는데 네, 뭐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.
아예 대놓고 하면 모르겠지. 약간 이런.
네, 갑자기 되게 엄격한 표정을 지으시면서 스포 아니고요 <laughs> 하시더라고요.